한덕수 국무총리는 역대 최악의 정권의 최악의 총리로 기록될 것이다. 논평하겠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달라졌습니다. 지난 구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이어진 올해 정기국회 대정부 질문의 주인공은 단연 한덕수 총리였습니다. 있으나 마나한 존재감 없는 총리가 아니었습니다. 미숙한 운영으로 국제적 망신을 초래한 잼버리 대회에서 화장실을 청소하던 한 총리가 아닙니다. 당시 외국 학생들을 만나 자신이 하버드 출신이라고 자랑하던 한 총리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국회에서는 방송 프로그램 이름에 빗대 우리 덕수가 달라졌어요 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한 총리는 첫날 대정부 질문에서 첫 질문자로 나선 박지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상대로 버럭 소리를 지르다가 만담에 가까운 대화를 주고받는가 하면 박 의원을 대통령님이라고 부르는 실수도 했습니다. 여러 명언도 남겼습니다. 경제 분야 대정부 질문 답변 때는 경제는 좋은데 민생이 좋지 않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한 총리는 독도를 분쟁 지역처럼 보이게 하는 열등한 외교라는 망언도 남겼습니다. 지난해 대정부 질문 때는 독도는 우리 땅 맞습니까? 라는 질문에 절대로 아닙니다를 여러 차례 외쳐 실언을 한 적이 있었죠. 그에 비하면 엄청난 발전입니다. 장병 정신교육 교재 독도를 분쟁 지역이라고 표기했다가 전량 폐기한 일이 있습니다. 한 총리 재직 기간 중 일입니다. 현재는 용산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으로 자리를 옮긴 신원식 국방장관 때 일입니다. 한덕수 총리는 왜 갑자기 야당 의원들에게 고성을 지르며 싸우는 매운맛 한덕수로 바뀌었을까요? 우선 광인 전략으로 보입니다. 한 총리에 대한 비하 발언이 절대 아닙니다. 외교 혹은 협상 전략, 싸움의 기술에 관한 전문 용어입니다. 미친놈처럼 세게 나가야 상대방이 당황해 물러선다는 전략입니다. 지난 사일공 총선 참패 뒤 사의를 표명했던 한 총리는 윤석열 대통령과 임기를 같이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국정 지지율이 바닥인 윤 대통령은 현재 후임 총리를 구할 수도 없고 억지로 구한다 한들 국회에서 야당의 동의를 구할 수 없습니다. 다른 하나는 양규 전략입니다. 고려 거란 전쟁에서 화살을 맞고 선체로 죽어 영웅이 된 양규 장군처럼 윤 대통령에게 쏟아질 온갖 비난의 화살을 대신 맞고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권을 보호하겠다는 전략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실패입니다. 그러기에 한 총리는 너무 작습니다. 윤 대통령 부부를 향한 비판의 화살은 국정 운영 이외의 것도 아주 많습니다. 혹시 대통령 권한대행을 염두에 둔 행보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삼 년은 너무 길다고 생각하는 국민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조국혁신당은 그 민심의 주파수를 맞추고 탄핵 추진위원회를 구성해 가동 중입니다. 오랜 관료 생활과 두 차례 총리 경험을 가진 한 총리도 윤 대통령이 임기를 채울 것이라고 장담하지는 못할 겁니다. 그렇다면 자신이 일정 기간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을지도 모르는데 과거의 유약한 이미지를 벗어나는 게 급선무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아니라면 윤 대통령이 아니, 한 총리는 정치도 오래 한 분이 그 정도밖에 못합니까? 국회 가서 저 대신 좀 제대로 싸우세요 라고 명령을 했고 한 총리가 그저 윤 대통령의 명령에 충실하게 따르면서 싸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 총리가 어떤 이유에서 순한 맛 한덕수에서 매운맛 한덕수로 바뀌었는지는 알 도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에 역대 최악의 정권의 최악의 총리로 기록될 것입니다.